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뻔수 채널의 뻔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찍을 것이냐면, 제가 최근에 인턴 관련해서 이제 지원을 한 게 있어요. 공기업에. 이 공기업이 오늘 날짜 기준으로 5월 4일인데요. 이 5월 4일 날 합격 결과가 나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한번 이 공기업이 합격을 했는지 아니 불합격을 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이 공기업에 합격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한번 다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Let's go! 자, 일단은 여러분, 합격 결과 발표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 노트북 앞에 앉게 되었습니다. 한번 이 노트북으로 천천히 결과 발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공기업 관련해서 홈페이지를 들어가고요. 오케이. 들어갔으면 합격자 결과 발표 있네요. 오케이. 잠깐만 영상 끊을게요. 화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합격자 발표란에다가 이메일과 비밀번호 이제 쳐야 되는데요. 이제 이메일 마저 치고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예. 이메일 입력 누릅니다. 이거죠. 제 메일. 계속 입사 지원서 확인 및 수정 저거 확인한다고 저장이 됐나봐요. 자, 한번 그대로 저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뭐라 떴을까? 금번 채용에 지원해주신 모든 분들을 모시고 싶었으나 서류 전형 결과 아쉽게도 귀하를 모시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중부발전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당부드리며 귀하의 앞날에 행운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결국엔 뭐다? 떨어졌다. 이 말씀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들 떨어졌어요. 이렇게 요즘 이제 인턴 채용하는 것도 많이 어렵나 봐요. 일단은 이렇습니다.
자, 솔직히 영상 어떻게 보셨을지는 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요즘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이렇게 취업 및 인턴을 채용하는 것 자체가 많이 어려워진 것을 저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공기업이 요즘 들어서도 많이 힘들고요. 자, 오늘도 한번 저는 불합격을 했지만 결국에는 전 인류에 속한 인물이기 때문에 웃을 거예요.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웃으면서 한번 오늘도 영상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밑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